혹시 집에 남편이나 아내가 없으면 또 어떻게 밖에서 사랑을 해보려고 그러지만 이제 사랑할 나이 가르쳤다고 또 사방대로 사랑한다고 돌아다니고 그러지 마세요. 걱정돼요. 예. 그리고요, 가만히 보니까 이놈 저놈 다 봐도 내 놈이 제일 나아. 그리 안 그려? 그려. 아이고 그리여라고 대답한 사람 다른 놈 바본 놈이야. <laughs> 아니 어떻게 알겠어? 그려 안 그려? 안 그려. <laughs> 안 그려. 그런 사람 내 숨던 사람이야. <laughs> 아니 근데요, 이 가정에 가장 중심이 되어서 가정을 잘 이끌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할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해? 1번 남편, 2번 아내, 3번 아들, 4번 딸. 4번 중에 한 번은 들어야 돼. 남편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가정의 중심이 돼야만 집이 산다. 1번. 손 들어. 1번. 1번. 아니 손을 들어 높이 어떻게 들라다 말라다 하지 말고 그렇게 무슨 아령 들었어. 왜 이렇게 무겁게. 자 들어봐. 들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내려봐. 나머지는 무엇이요? 자 그러면 2번. 아내가 집을 잘 꾸려야 되고 잘 중심이 돼가지고 화합을 시켜야 정신을 차려야 집안이 산다. 손들어. 아이고 내려봐. 그것도 맞는 말이라고 두 번 들지 말어. 한 번만 들으란 게. 이렇게 기가 팔랑 기어갖고 다시 다시 가만히 다시 또 생각해보니까 아니다. 남편이다. 1번. 다시 손 들어봐. 몇 명이나 돼? 아까 지금 8명에서 지금 4명, 5명, 5명, 6명.
주둥이 서야지 이제 가정이 잘.
아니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성질 낼 것까지는 없잖아. <laughs> 내가 그냥 물어본 건데.
남편이 헬랑팔랑하면은 가정이 안 돼.
그래? 그러니까 그건 엄마 생각이고. 내려봐 이제. 그러면 아까 8명에서 1명은 살짝 내려불어갖고 7명이나 됐어. 자 그러면 아내가 제대로 서야 집안이 잘 된다. 손 들어. 손 내리고. 그 다음 아들이 잘 돼야 집안이 선다. 딸이 잘 돼야 집안이 선다. 예, 아들 딸은 이제 내풀어 버렸네 다행. 예. 그러면 나는 안 들었다. 씨발 모르겠다 진짜. 짜증난다. 모른다. 예? 생각 아직도 생각 중이야. 예. 그래요. 생각이요. 생각. 아까 집에 엄마가 나한테 막 성질 신경질 내면서 남편이 잘 돼야 된다고 이런 거는 약간 내가 그냥 내 마음대로 생각을 해본 건데 남편이 조금 제대로 안 된 거 아니요? 제대로 됐어? 그래서 집안이 잘 되니까 그랬구나. 아, 이거는 내 생각이니까 꼭 맞다는 건 아니야. 이렇게 누구는 누구들끼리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 생각 이야기하는 겨. 내가 볼 때는 아내가 제대로 서야 집안이 제대로 된다고 봐. 남자는요 밖에서 일을 많이 하고 밖에서 사람들 많이 만나기 때문에 집안에 좀 소홀할 수도 있지만 원래부터 철이 없어. 남자들은 철이 조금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그 아내한테 기대려는 이런 그 어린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아내를 볼 때 처음에는 너무 이제 남자가 결혼하는 여자 어떤 여자하고 결혼하겠는가 봐봐. 여자한테 어떤 돈 많은 남자가 1,000만 원을 줬어. 세 명한테. 세 명 다 아까운 거예요. 아주. 그런데 1,000만 원을 다 주니까 이 1,000만 원을 받고 간 세 여자가 한 여자는 남자 선물을 다 사갖고 왔어. 두 번째 여자는 그 돈을 가지고 그냥 지꺼 이쁘게 하고 네일 아트하고 지꺼 뭐 사고 해갖고 자기 고마워 이러고 왔어. 세 번째 여자는 그놈으로 투자를 해갖고 1억을 만들어 갖고 왔어. 어떤 여자하고 결혼하고서? 세 번째? 자, 세 번째 여자하고 결혼하고 다 손들어. 자, 오늘은 왜 이렇게 손을 들라는 게 많어? 그리고 짜증내지 말고 들어봐. 자, 두 번째 자기만 치장하고 온 여자하고 결혼했겠다. 첫 번째 남자 거 선물 사온 남자하고 여자하고 결혼했겠다. 손들어. 시끄러. 다 틀렸어. 이쁜 여자하고 결혼해. 남자는 철이 없어가지고 이쁜 여자밖에 몰라. 이쁜 여자. 그래, 이쁜 여자하고 결혼을 해. 그 정도로 철이 없어. 그래서 남자는 철 들면 죽어. 그러니까 평생 철없이 사는겨. 그리고 그러면 철 들어있는 아내가 가정을 다 일으켜 지키면서 이렇게 남편이 조금 모질해도 이 당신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옆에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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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남편 잘한다 이러고 딸한테도 오메 딸내미 잘한다 우리 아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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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여자가 막 이렇게 해주면 집안이 화목하겠어 안 화목하겠어? 여자가 중심이 돼야 된다고 봐. 근데 남편이 어디서 선물 하나 딱 사갖고 막 뭐든지 그런 걸 사왔어. 아이고 참말로 그냥 그놈이면 콩나물이 얼만데 아주 쓸데기 없는 짓거리는 엄청 이랬었고 또 남편이 또 선물을 사왔는데 현명하고 그냥 생각이 있는 기특한 여자는 어머나 어머나 그러면서 남편 가슴팍을 서너 번 꼬집어 뜯는겨. 당신 어떻게 이쁜 생각을 이렇게 해. 그런데 또 어떤 여자는 조금 덜 똑똑한 여자는 선물을 보고 어머 너무 고마워. 그럼 선물에만 치여 있잖아. 그러면 남자는 철딱서니가 없어갖고 이라이씨 선물만 줬고 난 안 줬고 이런 생각할 수 있어. 간단히요. 남편이 선물 사오면 가슴팍에 엉겨갖고 세 번 두들기고 세 번 찌어도 어머나 당신은 왜 이렇게 멋있어. 아니 어차피 그건 내 거잖아. 조금 이따 내가 하면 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기만 하면 돼. 여자가요 생각을 똑바로 갖고 가정을 자꾸 이끌어내야 돼. 그러니까 이제 남편 철없는 남편을 이렇게 이끌어와야지. 당신은 이러네 저러네 남편이 제대로 서야지 어쩌고 이러잖아. 남편이 힘들어. 그래서 밖에 이쁜 여자 찾아가. 그런다고 보지 안 그런다고 보지? 어? 그런다고 보지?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 남편 철없는 거 그래도 살아있는 게 낫지. 남자는 철들면 뒤져. 죽어본 게 낫겠어? 아니 오빠 너그 둘이는 남자가 서야 된다고 봐, 여자가 서야 된다고 봐? 에? 1번 남편이 제대로 돼야 된다. 2번 아내가 제대로 돼야 된다. 지금도 둘이 생각하고 있어. 2번에 손 오빠야는 지금도 생각하는 게 누가 제대로, 예, 우리 큰오빠는 이제 그랬어. 우리 오빠야는 누가 제대로 서야 된다고 봐. 생각이 안 나? 그냥 지금에 와갖고 뭘 누가 서기는 아주 비아그라 먹어도 안 쓰는데 뭐 이런 생각. 어쨌든 여러분들 있잖아요. 내가 어저께도 똑같은 질문을 다른 노래교실에서 했어요. 그 다음 말을 내가 못 잊고 바로 노래 불렀어. 왜 그런 줄 알아? 남편이 철들면 뒤져. 그러니까 철 안 들어도 살아있는 게 낫잖아. 내가 그랬더니 어떤 엄마가 뒤진 게 나서요. 이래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어갖고 알았어. 그럼 뒤지고 난 다음에 물어볼게. 그랬어 내가. 아우 진짜. 얼마나 심하면은 뒤진 게 나서요. 이래. 아우 난 그런 대답이 나올 거라고 상상을 못해. 아우 엄마들 대단해. 자 이제 사랑할 나이.